네, 안녕하세요. 토마스 국제학원 별내 캠퍼스 엘리입니다. 오늘은 천재 이제요. 네, 이 학년 이과 네, 교과서 회화 표현 정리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해요. 자, 이과에선 어떤 내용이 나오는가? 음식을 권하고 답하기가 나옵니다. Would you like some 비빔밥? <laughs> 자, 비빔밥 좀 드시겠어요? 자, 이런 식으로 음식을 권유할 때, 자, 어떻게 하는가? Would you like 를 사용합니다. 그러면 대답을 할 때도 yes, please, 네, 주세요. No, thanks, 나 싫어요. 괜찮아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상대방에게 음식을 권할 때 would you like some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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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유를 네, 어, 이렇게 수락할 때 yes, please, 거절할 때는 no thanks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음식을 권하는 표현들 같이 한번 조금만 더 알아보도록 해요. Would you like some noodles? 자, 이렇게 자, 국수 좀 드시겠어요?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요. Do you want to try some soup? 자, 수프 좀 드시겠어요? 이렇게 try를 사용해서 want to try를 사용해서 문제를 표현, 아, 이렇게 뭐, 음, 드시겠어요? 이렇게 권유할 때도 있고요. How about a hamburger? 햄버거는 어때요? How about 하기도 하고 Can I offer you some blah blah blah? 내가 당신한테 뭔가를 좀 제공해도 될까요? 이런 것도 있고요. 자, feel like ing, 뭐뭐 하고 싶다라는 동명사의 여러 가지 표현이 있었죠? Do you feel like having some tea? 자, tea를 좀 드시겠어요? 자, feel like ing를 사용해서 이렇게 사용하기도 합니다. Help yourself to. 자, 이거는 네, to 음식 여기다 적어달라고 했었죠? 자, 이렇게 재귀대명사의 관용적 용법 중에서 help yourself, 너 스스로를 도와라, 많이 먹어라 이런 뜻을 사용해서 이제 어, 이렇게 이런 표현들을 만들 수 있는데 그 뒤에 전치사 다음에 음식인 거 잊지 마세요. Help yourself to pizza <laughs> 이런 식으로 to를 넣는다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자, 그러면 음식을 권하는 말에 음 주세요, 싫어요, 배불러요 이런 여러 가지 표현들이 있습니다. Yes, please. Thanks, thank you. 네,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sure, I, I'd love some. 물론이죠. 더 먹고 싶어요. No, thanks. 괜찮아요. Thank you. I'm full. 어, 배가 불러요. 자, I'm not hungry. 배가 별로 고프지 않네요. I'm not a big fan of cheese. Big fan 하면 큰 팬이잖아요. 그래서 큰 팬이 아니다. 난 치즈에 대한 큰 팬이 아니니까 치즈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자, I'm allergic to milk. 저는 우유 알레르기가 있어요. 못 먹어요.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check, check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Would you like some pizza? Would you like some? 이걸 사용해서 뭐 드시겠어요? 피자 드시겠어요? Yes, please. <laughs> 자, 주세요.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do you want to try some cookies? 자, 그래서 want to try some을 사용해서 어, 물어볼 수 있죠. 그런데 아니요, 괜찮아요. No thanks. 이렇게 거절할 수도 있습니다. Would you like some chicken? 자, 이 부분의 의도는 드시겠어요? 이런 뜻이죠. 답은 사 번이었습니다.
괜찮죠? 자, 그러면 그 다음 거 표현의 의미를 확인하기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짠. <laughs> 네. 자, what do you mean by landmarks? 자, 그래서 what do you mean by를 사용하게 되면 이게 대체 무슨 뜻이에요? 라는 뜻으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landmark가 무슨 뜻이에요? 자, I mean, 나는 의미하는데, 자, important place, 아, places or special buildings. 중요한 장소나 특별한 건물을 말해요. 자, 이렇게. 자, what do you mean by? 이렇게 무슨 뜻이야? What do you mean by? 어쩌고 저쩌고 물어보면 I mean, 내 의도, 내 의미는 이거다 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의미를 확인하고 답하는 여러 가지 표현들이 있었는데요. What do you mean by blah blah blah? What do you mean? 자, 아예 직접적으로 물어보기도 하고요. What does that mean? 그게 대체 무슨 뜻이야? What is it? 그게 뭐니? I mean, 나는 무슨 뜻이야? It means 그것은 뭐뭐라는 뜻이야. 자, 삼인칭 단수 현재형 S 붙는 거 잊지 마시고요. <laughs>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자, what do you mean? 자, I mean it's time to go to bed. 무슨 뜻이야? 내 생각에는 자, 잠자러 갈 시간이란 뜻이야. 자, hit the road. 자, hit the road. 어, what do you mean by that? 그게 대체 무슨 뜻이야? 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자, what do you mean by 어, lo, 어, lo siento. 어, lo siento가 무슨 뜻이니? 자, it means I'm sorry in Spanish. 스페인어로 미안해 라는 뜻이야. 아, 이런 뜻이구나. <laughs> 이렇게 서로 의사소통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밑줄 친 부분의 의도로 가장 적절한 것은 What do you mean by that? 대체 무슨 뜻이냐? 자, 의미를 확인할 때 사용하는 거겠죠. 별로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이과도 끝. Bye.